오빠랑 밥 먹으러 왔습니다. 밥술. 여기 제가 진짜 와보고 싶었는데 맨날 재료 소진에다가 자리 만석에다가 못 왔던 적이 한 두세 번 있는데 드디어 성공. 자랑하는 거야?
좀 짧아야 되나? 좀 긴 거 같지? 아닌가?
괜찮은 거 같은데? 꽈리 깐풍 가지. 큰 접시에 나오는 거 진짜 처음 봐, 술집에서. 짱이야, 짱. 어쩐지 양이 많다고 말리시더라. 와, 빨리 먹고 싶다.
근데 양 솔직히 개 많다.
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술집인데 이렇게 많이 줘도 돼? 그래. 밑에 거의 두 겹이야.
효민이 오면 그냥 음식 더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거 같아.
어. 여기?
어, 오징어 또 시킬 수 있잖아.
아, 고구마인데, 이거? 가진 줄 알았더니? 아닌가? 고구마의 맛이 나는 건가? 응? 고구마야. 음. 동그란 건 가지 같아.
튀김도 개 잘하잖아.
너무 뜨거워. 약간 매콤해서 좋아.
가위로 잘라서 야채랑 같이 겉들여서 드시면 되세요. 앞접시 하나씩 더 놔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인절미 찹쌀 고기 튀김.
와, 야, 이거 튀김만 먹네.
개 맛있겠다. 진짜 왕커 왕커.
그래서 이게 찹쌀이어가지고 찹쌀 그 떡처럼 또 좀 전이니까
음.
와, 미친.
근데 양이 진짜 왜 이렇게 많냐고. 너무 싸. 그리고
어, 이 정도 양이면 너무 싸다.
약간 중국집 꼬바로우보다 훨씬 맛있어. 음?
맛있는데?
음, 음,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아! 아! 말도 안 되는 가격인 것 같은데?
어.
이거 진짜 딴 데 가면 한 네 점 나와서 이 가격이거든?
그래서 이 정도면 거의 한 삼만 원 후반대 가봐야 돼.
응.
삼만 팔천 원.
인절미 말고는 이만 원 넘는 게 없어. 근데 우리가 튀김 두 개를 시켰어, 괜히.
차라리 오징어 시킬 걸.
음. 아, 솔직히 술집이라서 안주가 많아봤자 얼마나 많아 이랬는데.
음. 일단 이 크림 상태가 졸라 좋은 맥주를 잘 따르는 사람의 수준이야.
음. 내공이 진짜 대단하신 것 같은데? 음.
고기랑 같이. 안녕 고기들. 개천절인데요. 제가 어제 간 새로운 카페에서 맛있는 케이크를 먹어가지고 오늘 또 사왔거든요. 그래서 보여주려고요. 짜잔! 짜라짜라잔. 오! 이게 제가 제일 맛있게 먹었고요. 물론 이거랑 치즈케이크 하나 먹었는데 이걸 샀는데 요거 두 개 서비스 주셨어요. 꼬기씨가 계셨거든요. 저번에 저희가 그냥 망원동 산책하다가 그냥 우리한테 인사를 하는 구독자를 한 명 만났는데 제가 여기 새로 생긴 카페를 갔어요. 어제 오빠랑. 근데 뭔가 어디서 많이 본 분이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디서 봤지? 했는데 인사를 하시면서 저번에 만났던 그 사람이에요? 해가지고, 해가지고 헉, 대박! 내가 역시 기억을 했어 하면서 어제는 드립백도 주시고 오늘은 또 사러 갔더니 케이크도 서비스로 주셨어요. 짱짱! 어, 너무 좋았는데 제가 어제 피가 터져가지고 예민 보스였거든요. 그래서 찍을 정신이 없었고 그냥 어제 너무 맛있게 흡입해가지고 또 사왔답니다.
Previously on The Kardashians. Again. So Ray J's managed drama.
인절미 크림이 너무 맛있어.
근데 왜 킴이야?
nineteen years. This has been held over my head.
쟤 한국 사람이야? 한국 혼혈이야?
This is the shit that I did when I was young, and I
응? 아니지 않나?
전혀 아닌 것 같은데?
need to own it.
응.
That was twenty years ago.
근데 왜 킴이지?
I didn't know what's the rightful owner of anything. We don't know what this is. To sue the f out of these
이게 쑥 맛이 되게 은은하게 맛있어.
guys. I love you, but I have a meeting in one home. This is cute. This is a cute vibe. We're so... Oh, I think it was the chicken. How did it get here? God. God made humans, and then I mean, anxiety is real, and the amount of criticism and scrutiny.
음. 오빠 제일 맛있는 부분을 안 먹었네?
Wait, so what are you um what are you doing today, Link?
어?
이거 코팅 있는 맛있는 부분 안 먹었네?
I'm gonna meet Amy Schumer,
그래?
어.
and we're just going to do this. Like, I, I can't do this. Like, why did I do this?
음.
So what's the deal with Kanye?
이 부분이 진짜 맛있는데?
Is he coming?
완전 시고?
Yeah, he's here already. He
그래?
음.
literally took... Because I do get a lot of anxiety by doing talk shows.
손, 손, 돌아!
Obviously much better. Just, just talking it through and being like,
돌아!
<laughs> 엉덩이만 이렇게 돌지.
어, 머리는 가만히 있고 머리를 축으로.
엉덩이를 이렇게.
you don't know, saying things that you're trying to avoid.
돌아!
꼬리를 손.
It's so
돌아!
<laughs> 엉덩이만 돌지 않아?
deteriorating on your self-esteem, your confidence, the way that you view yourself, and even like anxiety to post photos on Instagram.
자.
I'm just anxious, even when I'm like, I barely did retouching, but I'm so afraid to post it 'cause people are gonna say I did this.
아, 맛있는 거 줬구나. 우리도 맛있는 거 먹고 있으니까.
It's like,
<laughs> 머리 자르러 왔어요. 전주 갑자기 쇼 잡혀가지고 자르는 거예요.
아, 진짜?
너무 갑작스러워가지고 저도 어제 연락받고 어, 머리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아, 그리고 요새는 진짜 잔머리가 너무 짜증나요. 지금, 지금 제 잔머리가 이상한 애들이 한 두 가닥이 있거든요.
아니 근데 잔머리 좋은데? 네. 더 길어서 이상한 애들?
어, 근데 길어져가지고 얘가 지금 잔머리인지 앞머리인지 더듬인지 그래서 진짜 잘라버릴까 진짜 생각하고 있어요.
더 길어서 이상한 애들. 모르겠는 그런 애들 있어가지고.
아, 정말 팬티 입고 돌아다니지 마라. 꼬기들, 아까 저 머리 자르고 왔어요. 제가 요새 맨날 묶어서 이렇게 묶으면 여기가 그냥 무자비로 길러서 이렇게 내려오는 게 여기까지 왔거든요. 근데 이제 앞머리 신경 써서 엄청 열심히 잘라주셔가지고 여기 제가 잔머리도 엄청 미운 게 있는데 그것도 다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찌, 띄고 이렇게 잘라주셨어요. <laughs> 여기도 길이는 제가 최대한 기르고 싶다고 했더니 진짜 이만큼씩 잘라가지고 디테일만 되게 잘 주셨어요. 옆에 이렇게. 오, 너무 마음에 들어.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걸로다가 이렇게 깻잎머리도 만들 수 있다고 해가지고 깻잎머리도 하고 다니려고요. 아무튼 머리 다 하고 장도 보고 산책하고 왔고 오니까 택배가 와 있어가지고 뜯을게요. 제가 무진장 기다렸던 택배들입니다. 짜잔! 위켄더스인데요. 오랜만이죠? 어? 이거 아닌데. 빨간색.
난 그냥 켈로 자켓이 하나인 줄 알고.
이거 네이비야. 아니, 아무튼 이거를 받았는데 제가 이거 빨간색으로 돼 있는 거 갖고 싶었거든요. 그럼 저 이거 안 뜯을게요. 그러면 다음 게 또 있어요. 우와, 더오프는 옷걸이도 주고 이것도 주는데.
와, 씨.
저 자켓 샀어요. 가죽 자켓. 올해 가죽 자켓 처음인가? 아, 내가 내 돈 주고 사본 가죽 자켓 진짜 오랜만이에요. 옛날에 그 라이더 자켓 그런 거 이후로 처음 가죽을 사봅니다. 오빠는 이백만 원짜리인가? 거의 삼백만 원짜리 루이스 레더 샀을 때는 이런 것도 없고 옷걸이도 안 주고 그냥 바로 그냥 비닐도 안 씌우고 어, 옷만 그냥 줬거든요?
그냥 옷만 딸랑. 옷만 접어서.
<laughs> 근데 더오프는 그래도 이거 거의 삼십만 원짜리인데 이렇게 줬어요. 짱이다. 열 배 차이 나는데.
너무해. 옷걸이 얼마나 한다고.
그냥 줘도 될 텐데. 우! 어? 잘못 보냈네 또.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어?
이거 아니, 이게 아니야.
검정색인데?
이 큰 게 아니야.
어, 그냥 이거 아예 아닌데?
어. <laughs> 오빠 김망이.
<laughs> 뭐야?
뭐지? 진위 여부를 따지고 와야겠다.
<laughs> 와, 진짜 어이없다. 언박스 실패다. 언박싱 실패.
두 개인데 두 개 다 실패했다. 아, 어떡하지? 잠시만요.
그 가죽 자켓은 그 보내신 쪽에서 실수하신 게 맞고요. 그 위켄더스는 오빠가 색상을 그냥 파악을 안 해서 알아서 보내주신 것 같은데 저는 레드가 갖고 싶었던 거고, 아무튼 둘 다 다시 포장을 <laughs> 할게요. 언박싱해서 리, repackage? <laughs> 다시 언박싱 할게요. 아까 그 꼬기가 저의 사무실로 손편지를 보내준다고 했는데 제가 진짜 손편지만 보내라고 했는데 르만이 간식을 아주 한 보따리 보냈지 뭐예요. 요런 거. 웅자 닭다리? 좀 귀여웠어. 아무튼 그래서 동네 강아지들한테 나눔하고 이제 르만이 한번 줘보려고요. 지금 예쁘게 기다리는 중. 르만아, 기대돼? 그럼 그거 해야 돼. 일로 와. 일로 와. 맛있겠지? 소고기야, 소고기. 르만이 소고기 좋아하나? 어, 앉아. 앉아. 아이, 잘했어. 하나만 주는 거야. 근데 진짜 맛있게 생겼다. 겉에 붙은 게 뭐야? 진짜 무슨 후라이드 치킨처럼 생겨가지고. 자, 이거 한다. 그만. 손. 손. 코. 뿌이. 뿌이. 하이파이브. 빵. 빵. 어이, 빵. 제대로 해야지. 빵. 어? 빵. 이 자식이 아주 야매 꼼수피네. 빵. 배를 그냥 그렇게 반만 까는 게 돼? 이리 와봐. 손. 에이. 르만. 손. 코. 뿌이. 뿌이. 아이고, 뿌이. 하이파이브. 아유, 씨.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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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벌레 해야지. 빵. <laughs> 자, 먹어. 처음 보는 것도 저렇게 한번 해줘야 되거든요. 음, 겉에 거 먼저 먹는 거야, 지금? 겉에 공략해? 맛있나? 맛있냐?
잘 먹네. 잘 잡고. 눈깔이 아주 뒤집어지는 맛이지. 얘 간식 먹을 때 눈이 왜 이렇게 희번뜩한 거야? 안녕. 저는요 오늘 데이 퍼센트 촬영하러 왔고요. 촬영하고 또 동대문 넘어가야 되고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
짱 시원하죠?
오! 오늘 이거 촬영한답니다.
내 셀카.
<laughs> 꼬기들, 저는요 지금 피팅하러 동대문 디티피 왔어요. 여기서 한대요. 다 와가지고 들어가려고요. 저희 외국인 모델이 한 명 쓰는데 그 모델을 여기 못 찾고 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러고 찾으러 가요? 근데 나도 <laughs> 아예 초면이고 외국인이고 근데 인스타그램은 누군지는 알거든요. 그래서 일단 가는 중이에요. 여러분, 피팅이 끝났고요. 지금 너무 추억이 돋아가지고 우리 추억의 멤버들이 엄청 엄청 많아서 부담감도 없고
설이는, 설이는 너무 멋있었고요.
아, 옷은 보여주고 싶었는데 그 랄랄님이 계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뭐라 해야 되지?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는다고 하죠? 그럴까봐 제가 카메라를 안 켰어요. <laughs> 옛날에 여기 다 일자로 쭈르륵 서가지고 여기까지 다 서가지고 오디션을 기다렸었는데, 그쵸? 인사해 주실래요? 저기요. 전 에이코닝, 현 에이코닝. <laughs> 잘 가요. 안녕. 안녕. 바이. 꼬기들, 전 집에 왔고요. 오늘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지금 열 시가 넘었는데 오늘 금요일이거든요. 근데 금요일에 환승연애가 나오잖아요. 저희 둘이 완전 환승연애 과몰입러잖아요. 너무너무 재밌잖아. 근데 그 와중에 소마 언니랑 제달 오빠도 환승연애 과몰입러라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래서 같이 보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저번 주부터 약속을 잡아서 금요일 본방사수 하려고 지금 언니 오빠가 집에 오는 중이거든요. 진짜 너무 보고 싶어. 저 이미 근데 벌써 둘러보기에 뜨고 있는 거예요. 아, 진짜 너무 짜증나가지고 또 대충 스포 당했는데 일부러 자세히 보지 않았어. 같이 재밌게 볼게요. 지금 치킨도 시켰어요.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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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기다려.
어, 혜미가 없다.
아니 케미는 저기가 데려오는 거 아니야? 제다리가?
아, 제달 오빠가? 어머나, 혜미가 아직 안 왔어.
어, 아, 저, 냅둬, 냅둬.
환승연애 시작합니다. 네 명 다 저기 보고 있고 음식도 준비됐고 혜미도 있고.
세 시간이다.
어쩔 수 없이 걸리는 게 괜찮겠어요?
그래, 한결 낫긴 해. 다른 다른 방면으로는.
편집은 제가 잘.
음, 그래 보여.
제가 너무 심한 욕하면 그만 잘라주세요.
근데 그거는 약속할게.
네네.
이걸로 너를 미워하거나 막.
제가 약간 비방이라 가지고.
고마워.
근데 그렇게 선택을 해서 <laughs> 편해 보이기도 하더라.
그러네.
<laughs>
그러네. 나는 그렇게 나연이 선택해서 난 죽었을 거야.
너 기분이 풀리게 그냥 눈에 보여버려서.
맞아.
오늘 데이트는 잘 하고 왔어?
저거 봐봐.
살짝 규민이가 저 자세인데?
신경 쓰인다.
어?
재밌었다고 그러던데?
저거 봐.
막 계속 자랑하던데?
어쩌라고.
리프레시가 됐던 것 같았어.
조져, 조져.
음, 음, 음.
근데 그럼에도 진짜 짜증나는 건 나연이랑 나간 너가 계속 맴돌았어 또.
음. 빠빠빠.
근데 화면이 너무 크니까 이 중에 어디를 보고 있어야 할지 모르겠어.
응.
<laughs> 내가 원래 보는 건 요 정도인데.
뭘로 보는데?
티비, 티비로 보는데 우리는 이렇게 크진 않으니까 우리 반절도 안 될 것 같은데?
아, 반, 반대.
너가 자존심 부리니까.
너는 자존심밖에 그게 없어? 나 너한테 여기 와서 자존심 안 부려.
진짜 엄청 부린다. 감정이 아예 아, 이제 그
기두도 말을 너무 막 해.
있어.
어, 없고
음, 음.
어.
얘한테만 더. 응.
음.
있는데 그래도 되는 게 여기야.
있는데도 그렇게 하니까 내가 문제인
그게
삼 인데서
거야.
여기야.
쪽주고.
여기서 부를 수 있는 거야. 다 그래. 나만 그런 게 아니고.
안 그런 애도 있더라.
너는
와.
그러니까 나
와,
뭐라고 했어?
그러면 안 그런 사람 만나.
안 그런 애도 있더라.
아유.
너는 여기서 X를 그리워하고
저런 말 하면 안 되지.
얘네는 서로 난리야, 그냥.
X랑 다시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을 되게
프로그램 취지가 뭔데?
그냥 환승연애야.
또 싸워?
환승하라고 만든 프로그램.
근데 얘네 진짜 존나 특이 케이스야. 둘이 만나고 싶어 하는데 계속 싸워.
어.
응.
응.
둘 다 너무 안 굽혀서 그래.
응.
파이터야.
하나도 안 굽혀, 진짜.
뭔가 한쪽이 진짜 좀 유연하게 하면
쌈디 오늘 옷 이쁜데?
어, 아,
너무 잘 맞을 것 같아.
난 이용진 옷 입은 게 너무 마음에 들어.
조금만.
우리 이용진 옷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
음.
조금만.
음.
뭐 하고 있어? 나 노래방에서 말 못하겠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거냐? 왜 여기서만 진짜 맨날 저렇게 입냐?
점점 열이 더 많아.
만두 맛있는데?
그래?
응.
조인해도 되는 자리야?
진짜 맛있어.
만두 맛있어?
고맙다.
응. <laughs> 진짜 맛있어.
내가 규민이 좋은 사람 같은데 혜연이가 너무 좋아서 그렇지.
오, 잘 나왔다, 이것도. 요거 되게 잘 나왔다.
그래요?
아닌가?
어, 뭐야? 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니요, 저는 다 잘 나와요.
응.
그 저번 화 그게 아니라 지금 또 그러는 거지?
너한테 이유를 계속 물었어.
너 그거
그래서 나는.
내가 봤을 때 얘네는 엠씨가
말장난하는 거야, 나연아.
근데 네가 이유가 지연이가 편하대.
필요해. 중간에서 아, 이쪽, 이쪽에 발언권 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진짜 아.
네 무시만 하진 않았지 당연히.
막 또 말꼬리 잡고 이길라고.
그러니까 알았어, 나연아.
아, 반성한다.
그만해. 아니, 그러면 그냥 잘 지내.
저렇게 살지 말아야지. 만, 만두.
그래서 내 바람은 그냥 우리가 잘 지내고 싶고.
잘 지내고 싶으면 너가 행동 똑바로 고치면 되잖아.
다시 돌아온 언박싱.
다행히 빨리 왔어요. 다들 바로바로 보내주셔가지고 위켄더스 먼저 뜯어볼게요. 마음에 드는 거 고르라고 해주셔가지고 이번에 이거 골라봤어요. 짜잔! 똑같아 보이지만 이 켈로그가 색깔이 빨간색이에요, 얘는. 전 빨간색 포인트가 갖고 싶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도 저번에 네이비였는데 이건 블랙에 빨강, 블랙이에요. 이거는 이번에 위켄더스랑 켈로그가 콜라보를 했대요. 귀엽길래. 그리고 뭔가 저 잘 입을 것 같아서. 자, 오, 두툼해. 따뜻해, 따뜻해. 와, 귀엽죠? 레이싱 무드가 있는 귀여운 켈로그 잠바. 귀엽죠? 여기 호랑이도 있어. 뭐가 엄청 많아서 정신없는데 저는 그런 거 좋긴 해요. <laughs> 그 다음은 이건 제가 산 건데, 제가 저번에 여기서 니플 패치를 사면서 나시 브라탑? 나시 bralette 같은 거 샀는데 너무 잘 입어가지고 이번엔 그냥 다른 쉐입의 square neck으로 된 나시 top을 사봤어요. 어, 아이보리가 너무 좀 누렇다. 베이지다 거의. 아이보리는 조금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 일단 블랙은 근데 그래도 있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으니까 블랙을 뜯어봐야겠다. 이렇게 되어 있는 square 나시 top이거든요. 내년 여름에도 입고 그냥 안에 이너로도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서 그냥 한번 입어봐야겠다. 이렇게 된 square neck인데 어, 되게 별로예요. 이게 안에 캡이 있는데 이렇게 여기 한 면이 덧대져 있어가지고 있는 거 뭔지 알아요? 제가 저번에 산 거는 그냥 뭐지? 한 일체에 이렇게 캡이 있었는데 이거는 여기 하나 덧대 있어가지고 결국 여기는 두 겹을 입는 거지. 그래서 저 그거 싫어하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쪼여요. 숨이 안 쉬어질 것 같아. 나 이렇게 쪼이는 거 싫어하는데 어쨌든 이거 속옷 계열이라서 입고 착용해보면은 반품 환불이 안 되는 것 같거든요. 이 캡도 좀 이거 여기 밑- 이렇게 달려있는 것 같고 좀 제 체형이랑 맞지 않는 것 같아요. 반품할래요. 이 흰색은 안 뜯었으니까. 그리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올해 가죽 자켓 샀다 했잖아요. 예! 드디어 제대로 왔습니다. 더 오픈 프로덕트의 가죽 자켓! 멋있죠? 그때랑 다른 거예요. 더 얘가 좀 더 작은, 작게 나왔고 저번 건 좀 더 오버핏? 그리고 배색이 가운데가 없어요. 회색깔로. 팔에만 흰검 들어가 있거든요. 와, 나 멋있다. 멋있죠? 이 바지는 조금 멋있다. 어때?
음, 멋있어. 짱이야, 짱.
사실 이거 엄청 많이 입어봐가지고 <laughs> 엄청 입어보고 고민하다 산 거여가지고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입어도 멋있겠는데? 근데 이제는 추울 것 같아요. 이거 입어보러 갈 때는 이렇게 나시만 입고 입었었는데 이렇게 입는 날씨는 이제 안 될 것 같은데? 나 이렇게 입고 싶었는데. 암튼 오늘 언박싱 제대로 끝!